자, 사십 번 평등의 원칙입니다. 어, 행정행위, 아까 앞에서도 나왔던 문제, 행정행위의 일반 원칙에 관한 얘기죠. 일반 원칙들 중에서 지금 그 원칙 중에 하나인 평등의 원칙에 대한 어, 사례네요. 그러니까 판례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, 어, 우리가 평등의 원칙은 행정기본법 몇 조냐면요, 여러분 지금 구 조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평등의 원칙이 뭐냐? 행정청은 합리적인 이유 없이 차별, 어, 하, 차별하지 않고 합리적인 이유 없이 차별 없이 국민을 어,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는 조항인데요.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는데 일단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어, 여기서 보면은 법원의 재판을, 법원의 재판을 국가인권위원회의 진정 대상에서 제외하는 것은 차별을 정당화하지 않는다. 그래서 평등의 원칙에 위배된 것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돼 있잖아요. 그렇죠, 여러분? 근데 여기서 지금 어, 법원의 재판을 국가인권위원회의 진정 대상에서 제외하는 것은, 먼저 해설을 좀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 제외하는 것은, 제외하는 것은 어, 기본권 침해가 국회나 행정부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보다 상대적으로 적다라고 봤어요. 그 다음에 또 상급심 법원이 있지 않느냐. 그러니까 여기서 다툴 수 있으니까 심사할 기회가 있다는 점에서. 그래서 차별을 어, 정당화할 수 있다. 그래서 이거는 평등의 원칙에 위배된 것이 아니다라고 봤습니다. 그래서 어, 사십 번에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이 되겠어요. 그쵸? 어, 할 수 있다가 아니라 할 수 없다라고 돼야 되겠죠? 네. 그래서 다른 것은 한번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.